네, 이제 하와이 하면 아무래도 바닷가로 와야죠. 바닷가에 왔습니다. 하와이를 대표하는 바닷가 와이키키. 어디로 가야 돼, 엄마?
Oh, show them that. Papa, show them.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쉐라톤 호텔이에요. 그래서 와이키키로 들어가는데 쉐라톤 호텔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좋은 호텔이니까 바로 비치 옆에 있으니까 그렇죠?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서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비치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안 오는 곳이고 노스쇼어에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해안가 도로로 쫙 가면 있는 beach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수영 안 하고 조금 이따 이제 수영장 같은 데가 한 군데 있어요. 이제 거기 가서 하려고요.
Ew. Whose underwear is that behind?
아, 이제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닷가 중에 하나입니다. 와이키키 갔었는데 거기보다 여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여기가 물이 깨끗해요. 원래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엄청 많네요. 노스쇼어입니다. 하와이에는 지금 beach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때 갔던 와이키키 그리고 노스쇼어도 있지만 이렇게 중간중간에 local들이 가는 그 해변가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입니다. 카일루아. 여기는 여기 사는 사람들만 오거든요. 그리고 뭐 놀러 온 사람들도 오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여기에 좋은 점은 모래가 굉장히 곱습니다. 오늘 바람이 엄청 부는데 원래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여긴 배도 타고 뭐 서핑도 하고 그렇습니다. 한번 보시죠.
Okay, guys, I'm gonna film, okay? Okay, so my dad is gonna throw my sister. My sister, I'm gonna show you guys all the way go down. Okay, 3, 2, 1, go!
이번 여행의 마지막 beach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beach예요. 원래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엄청나게 사람이 많네요. 거의 local들이 오는 알라모아나 비치입니다. 이 알라모아나 비치는 바로 이 알라모아나 몰을 바로 앞에 있고 또 물이 그렇게 깊어지지가 않아요. 굉장히 천천히 깊어지고 파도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애기랑 이제 가족들이 왔을 때 굉장히 좋은 그런 비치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제 다시 덴버로 돌아갈 날이 별로 안 남았네요. 어쨌건 아마도 요번 여행의 마지막 beach가 될 알라모아나 비치입니다.
Yeah, it's
뭐냐? Let's go.
If I look at my tongue,
Oh no.
is it blue?
Yeah.
Oh yeah, it's because I got slime lickers, the deodorants, you know?
Okay.